909번 문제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기둥 안에 원뿔과 구가 꼭 맞게 들어가 있습니다. 구의 부피가 28파이라고 나와 있고요. 이 단서를 이용해서 원뿔의 부피를 A, 원기둥의 부피 B를 구해줍니다. 그리고 A 더하기 B의 값을 물어보는 문제인데요. 이 문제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는 이렇게 원뿔, 구, 원기둥의 부피의 비를 알고 있으면 비례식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고, 그 비를 모른다면 직접 구해볼 수도 있습니다. 자, 두 가지 방법을 다 해볼게요. 자, 먼저 비를 이용하는 방법은 가장 작은 게 원뿔이죠. 이렇게 원뿔, 구, 원기둥 요 순서대로 봤을 때 얘네들의 비는 1대 2대 3이 됩니다. 이렇게 써주고, 그리고 나서 원뿔의 부피는 A라고 했으니까 여기 맞춰서 써주는 거예요. 두 번째, 구의 부피는 28파이, 그리고 원기둥의 부피는 B가 되는 거죠. 여기서 단서는 구한테 있습니다. 자, 둘을 딱 체크한 다음에 몇 배 커졌는지 봐주는 건데요. 이렇게 자, 몇 배 커졌죠? 곱하기 14파이만큼 커졌습니다. 그럼 나머지도 똑같아야 돼요. 이쪽에서도 곱하기 14파이, 그리고 이쪽도 곱하기 14파이, 이렇게 비례식의 성질을 이용하는 거죠. 그러면 A가 간단하게 나와요. 1에다가 14파이를 곱하면 A는 14파이가 되는 거고, 자, 우리 3에다가 14파이를 곱하면 B는 42파이가 됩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구할 수도 있고요. 우리가 부피의 비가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구해주냐면 이쪽에서 이렇게 자, 구를 딱 본 다음에 이렇게 지름을 체크해 주세요. 자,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하나 그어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나면 여기 교점 있죠? 얘가 구의 중심이 돼요. 그리고 구의 반지름을 R이라고 놔주세요. 그럼 이 부분도 R이 될 거고, 자, 여기는 90도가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요 높이는 구의 지름과 같으니까 2R이 되는 거죠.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구의 부피를 구하는 식을 적어보면 3분의 4파이, 여기에다가 반지름 R을 3번 곱해주죠. 그럼 그 결과가 28파이가 된 거고요. 양쪽에 파이 파이 약분하고 또 4분의 3도 곱해주세요. 그럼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게 뭐냐면 R의 세제곱이 나와요. R의 세제곱은 자, 또 이렇게 약분되잖아요. 그러면 21이 됩니다. 자, 이거는 여기서는요, R만 딱 구해볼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자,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A를 찾아줍니다. 자, A. 여기서도 원뿔의 부피를 구하는 식을 만들어 보면 3분의 1 곱하기 밑넓이는 파이 R 제곱, 그리고 높이는 2R이죠. 이렇게. 그리고 한 번 더 계산해주면 3분의 2파이, 곱하기 r 세제곱이 됩니다. 그럼 이제 여기다가 대입해 주는 거예요. 우리가 r 세제곱의 값을 알고 있으니까 여기다 대입해 보면 3분의 2파이 곱하기 21이 되는 거고, 이렇게 약분해주면 이때 a는 14파이가 나오게 됩니다. 자, 어때요? 여기서도 a가 14파이였는데 여기도 똑같이 나오죠. 자, 이렇게 a 구해주고, 자, 그 다음에 b도 마찬가지로 b는 원기둥의 부피니까요. 밑넓이가 파이 r 제곱, 그리고 높이는 2r. 얘도 계산해보면 2파이 곱하기 r 세제곱이 됩니다. 자, 똑같이 여기 r 세제곱 자리에다가 21을 대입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2파이 곱하기 21이 되고 계산하면 똑같이 42파이가 나오게 됩니다. 자, b도 구했습니다. 그러면 얘네들이 더한 값을 물어봤으니까 정답은 56파이가 되는 거고요. 자, 우리 두 가지 방법을 다 연습해보면 좋겠습니다.